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산업인력개발학 전공의 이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Global HRD 트렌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긍정심리를 기반으로 하는 조직개발 기법으로 Appreciative Inquiry, 즉 긍정탐구입니다. 긍정탐구는 문제와 원인과 해결책을 찾아가는 문제 해결식 조직개발 기법과는 달리 조직이 갖고 있는 강점에 기반하여 자연스러운 변화를 도모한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인적 자원을 연구하는 학자들은 이러한 강점 기반의 변화에서 인적 자원의 경쟁 우위가 발현된다고 주장하고 있지요. 긍정탐구는 4D 사이클이라고 불리는 4단계의 프로세스를 거쳐 진행되는데요. 첫 번째, discovery, 즉 가치 발견하기 단계. 두 번째, dream, 꿈꾸기 단계. 세 번째, 디자인, 설계하는 단계. 네 번째, destiny, 꿈의 미래 실현하기 단계가 바로 그것입니다. 긍정탐구 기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긍정탐구 기법은 조직과 조직 구성원이 고성과를 보이고 있는 역량을 더욱 강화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직장에서 많이 느끼셨겠지만 기존에 우리가 주로 사용해오던 문제 해결식 접근법은 우리의 단점이나 취약 구조를 파악하여 보강하는 접근 방식을 취해왔기 때문에 구성원들에게 과거의 실패 사례를 회상시킬 뿐만 아니라 내부 구성원들의 저항을 불러일으키고 상호 신뢰를 저하시키기도 했습니다. 반면에 긍정탐구는 지속적이고 긍정적인 담화, 즉 대화를 매개로 삼아서 구성원들의 상호작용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구성원들이 자발적으로 새로운 관점을 만들어내고 새로운 방향성을 도출하는 식의 대화 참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꿈꿔왔던 조직 변화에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죠. 자발성에 기초한 조직 변화는 조직 구성원들이 자신이 몸담고 있는 조직의 미래상에 대해 경영진과 함께 실천 방안을 모색한다는 것을 특징으로 합니다. 바로 위에서 내려온 지침을 강제적으로 시행해야 하는 top-down 방식의 변화가 아닌 bottom-up 방식의 변화인 것입니다.
긍정탐구를 실행하기 위한 단초를 제공하는 4D 사이클에 대해서도 보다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discovery, 가치 발견하기 단계에서 참가자들은 조직 안에서의 성공 경험 및 가치 요소를 동료와의 1대1 대화를 통해서 발견합니다. 주로 인터뷰 방식이 많이 적용됩니다. 두 번째, 드림, 꿈꾸기 단계에서는 발견한 가치 요소를 바탕으로 동료 구성원과 함께 조직의 미래상에 대한 공동의 이미지를 만들어 나갑니다. 이런 공동의 이미지는 시각화될수록 좋기 때문에 미술교육에서 쓰이는 꼴라주 같은 방식이 적용되기도 합니다. 세 번째 디자인 단계에서는 동료 구성원들과의 논의를 통해서 미래상을 구현하기 위한 실천 방안을 설계하는데요. 전략, 제도, 리더십 등의 다양한 실천 방안들이 도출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데스티니, 꿈의 미래 실현하기 단계에서는 조직의 미래상을 실현하기 위한 실천 방안을 현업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이를 실행하게 됩니다. 여러분의 조직에서도 이 네 단계를 거쳐 조직 내 저항을 최소화한 긍정적 변화를 도모해 보시는 것은 어떠실런지요? 조직의 발전 방안을 도출하는 워크숍에 들어온 참가자들이 좋았던 나날들을 회상하며 으쌰으쌰 할 수 있는 모습, 상상만 해도 즐겁지 않은가요? 이러한 긍정탐구가 효과적으로 활용되기 위한 핵심 성공 요소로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조직 구성원의 몰입, 진행하는 HRD 부서 담당자들의 facilitating 역량, 그리고 follow-up하는 사후 확인이 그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조직 구성원의 가치관, 태도, 조직 문화를 발전시킬 수 있고 개인과 조직의 성과를 강화시킬 수 있지요. 이렇듯 바람직한 변화 기법으로 각광받고 있는 긍정탐구는 그 방법을 효과적으로 활용해야 하지만 아직은 나아가야 할 길이 멀어 보입니다. 긍정탐구가 HRD 부서의 개입 방안으로 유행처럼 활용되고 있지만 그 효과성이나 효율성에 관한 실증적인 검증은 아직 미진한 실정입니다. 따라서 학계에서는 효과성 및 영향 요인에 대한 구체적인 연구를 수행하여 긍정탐구의 효과성에 대한 이론적인 틀을 제공해야 하겠지요.
또한 긍정성은 최종적인 목표가 아니라 문제 접근의 한 방법으로 사용한다는 것을 인식하고 긍정탐구의 방법이 만병통치약은 아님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이상 긍정 기반의 조직개발 기법, 긍정탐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고맙습니다.